여러분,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보시나요? 요즘 굉장히 핫하잖아요. 저도 우연히 보게 됐는데 하, 손예진 씨 많이 예쁘더라고요. 네. 뭐 현빈 씨는 별로 관심이 없고, 아무튼 <laughs> 그 드라마 속 명대사가 너무 기억에 탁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공유하고 싶었는데 그, 그 뭐 손예진 씨가 말을 해서 기억에 남은 걸 수도 있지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도 속담에 이런 말이 있대요. 잘못한 기차가 때로는 목적지에 데려다 준다. 하, 이게 어, 모르겠어요. 뭐 평범한 말일 수도 있는데 저는 굉장히 공감을 했거든요. 어, 생각해보면은 우리네 인생 그리고 제 인생도 항상 그 기차를 잘못한 상황 투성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십 대 때 이제 취업 준비를 하다가 뭐 솔직히 말하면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년 동안 백수 생활을 했는데 그때 형이 저한테 지나가는 말로 형이 이때 그때 이제 뭐 사업을 하, 하고 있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놀지만 말고 내일이나 좀 도와줘라. 그래서 그냥 어떤 사무적인 일을 도와줬어요. 용돈벌이 차원에서. 근데 갑자기 이게 막 거기서 일하던 몇 분들이, 그러니까 저희 형 친구들이 그만두는 바람에 제가 갑자기 사장이 된 거죠. <laughs> 기차를 잘못한 거예요. 저는 전혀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얼떨결에 사장이 된 겁니다. 그렇게 시작했던 게 팔 년 전에 저의 첫 사업이었습니다. 그렇게 사업에 뛰어들었고 저는 결과적으로 취업을 하지 않고 일 인 기업으로 팔 년 넘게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정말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계획하지 않았던 기차에 올라탄 거죠. 어, 그리고 사실 그때 시작했던 사업이 이 년 만에 망했어요. 네, 이 년 만에 망하고 되게 충격을 받아가지고, 왜냐면 뭐 빚도 있었고 어린 나이에 제가 그때 스물아홉이었는데 그때 뭐 취업을 하자니 이미 늦었고, 그래서 배낭여행을 무작정 떠났습니다. 유럽 여행을 장기간에 걸쳐서 떠났는데 그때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라는 고민을 막 하다가 어, 내가 영어를 늘 좋아했었으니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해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이제 제 유튜브 영어 채널 있잖아요. 그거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저의 스토리가 담겨 있죠. 어, 그래서 그렇게 단순하게 호기심에 시작했던 게 지금 오 년 넘게 해오고 있는 영어 사업이에요. <laughs> 네, 그렇게 우연히 시작을 하게 됐고, 이것뿐만 아니라 되게 많습니다. 제가 원래 굉장히 그 아파트에만 살다가 갑자기 이제 어떻게 잘못돼가지고, 잘못된다는 표현이 좀 그렇고 어쨌든 주택에 살게 됐어요. 근데 이제 투자했던 게 잘못돼가지고 되게 막 살기 어려운 그런 주택이었거든요. 되게 막 문제가 많았어요. 막 불도 나가는 경우도 있고 막 되게 춥고 막 그런 곳이었는데, 그런 다 무너져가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그런 주택이 어느덧 지금은 진짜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예쁜 집으로 재탄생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물론 수년간에 걸쳐서 조금씩 이제 공사를 하면서 이렇게 된 건데, 가끔 뭐 여기 채널에 유튜브에도 나오고 또 영어 채널에 이제 뒷배경으로 예쁜 배경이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건 여러분들도 저하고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꼭 계획했던 대로 우리의 삶이 흘러가지 않잖아요. 뭐 예를 들면 우연히 발견한 유튜브 영상 하나로 나의 진로가 갑자기 바뀌기도 하고, 실수로 잘못 들어선 길에서 우연히 어떤 음식점을 발견했는데 그게 내 인생 맛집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또 진짜 첫 만남은 아, 뭐 저, 저딴 새끼가 다 있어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뭐 결혼 상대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미친 듯이 내가 사랑하고 결혼을 약속했던 사람이 안타깝게도 나를 가차없이 버리기도 하고, 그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죠. 음, 또 뭐 죽어라 후회스러웠던 내 과거가 사실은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자양분이 되기도 하고요. 또 한때는 미친 듯이 미워했던 직장 동료가 지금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삶은 우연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기차가 있고 수많은 플랫폼이 있, 있어요. 우리는 각자 다른 플랫폼에 서서 서로 다른 목적지를 향해 갑니다. 저는 옛날에는 이런 삶의 다양성이 너무 싫었거든요. 왜냐면 하고 싶은 것도 마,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한편으론 내가 뭘 해야 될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해, 잘하는지 모르니까, 나는 분명 부산으로 가는 기차를 탔는데 삶이라는 기차는 나를 대전에 데려다 주기도 하고, 네. 참고로 그 대전에 있는 성심당빵, 네, 졸라 맛있는데 <laughs> 네, 존마탱입니다. 아무튼 근데 요즘에는 좀 생각이 바뀐 게 이런 삶의 흐름이 좀 반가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측하지 못한 반전에 대한 기대감이 오히려 좀 큰 설렘을 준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제가 어, 그 명절에, 설날 명절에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이제 연속으로 쭉 방영해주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막 집에 나서려던 참에 우연히 티비를 봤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결국에 못 나가고 이제 세 시간 동안 앉아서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대사를 이제 접하고 나서 또 든 생각이, 이 드라마라는 게 재밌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왜냐면, 왜 재밌냐면 미리 결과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 나오는 드라마 속 나오는 저, 아, 저 쌍놈의 새끼가 <laughs> 또 어떤 나쁜 짓을 저지를지, 또 주인공은 또 어떤 그 말도 안 되는, 에? 현실에선 일어나지 않는 러브 스토리를 갖게 되는지, 막 이런 어떤 결과를 모르니까 계속 기대하고 막 두려워하고 그러면서 몰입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삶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드라마처럼. 나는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 일이 뭐 실패로 끝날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정말 나와 같은 마음이길 바라고 간절히 그 사람을 원했지만 그 사람을 나, 나는, 나를 냉정하게 버릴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 드라마처럼 이 예측할 수 없는 게 우리의 삶이니까 저는 그래서 더 삶이 사랑스럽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뭐 헛소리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여러분 결말이 정해져 있는 드라마, 뭐 스포일러 돼가지고 내가 이미 결말을 아는 드라마 속 스토리는요, 더 이상의 설렘, 흥분, 기대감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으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 내가 하는 일이 그 어떤 시행착오나 실수 없이 딱 계획한 대로, 딱 상상한 대로만 이루어져요. 그럼 과연 그 인생에, 그 일에 설렘이라는 감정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내가 가는 여행지가 정말 딱 책에서 본 대로, 딱 내가 상상한 대로, 딱 내가 계획한 대로만 흘러가요. 그러면 그 여행에서 떨림이나 기대감 같은 게 있을까요? 아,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거 맞나라는 어떤 설렘이나 기대감 자체가 여행에 대한 묘미잖아요. 어떤 새로운 곳에 도착했을 때 그런 어떤 생각들이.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어떤 인류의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우리는 늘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을 마주해 왔다는 거죠. 뭐 호랑이가 내 자식을 이제 위협하는 상황에 마주했을 때 우리는 짐승을 쫓아낼 방법을 연구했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한층 더 성장하고 행복을 찾아가는 방법을 알게 됐겠죠. 그래서 심리학적으로도 사람들은 어떤 당연하게 주어진 상황보다는 예측하지 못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훨씬 더 큰 행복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도 있죠. 우리가 식당을 갔는데 종업원이 뭐 서비스입니다 하고 사탕 두 개를 건네줘요. 굉장히 기쁘겠죠. 생각하지도 못했던 선물이니까. 근데 이, 이게 두 개 연속으로 받았을 때 상황이 있고, 또 다른 상황은 똑같이 갑자기 사탕 하나를 줍니다. 하나를 줘요. 그 저기 웨이터분께서. 근데 갑자기 하나 주고 딴 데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아, 생각해보니까 손님들께서 너무 젠틀하시고 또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 제가 사탕 하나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첫 번째 사탕 바로 두 개 받았을 때보다 예측하지 못한 기쁨을 두 번이나 느낀 거잖아요. 하나 받고 그 다음 하나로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준 거잖아요. 그렇게 예측하지 못한 상황을 더 많이 받으면 훨씬 진짜 몇 배 이상의 만족감을 느낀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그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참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그 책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아무튼 어 그러니까 그 저도 사실 이제 팔 년간 일 인 기업을 해오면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었어요. 뭐 실수로 잘못한 기차도 있었고 올바른 기차를 탔지만 그 기차가 다른 방향으로 저를 끌고 간 적도 있고. 근데 분명한 건 뭐냐면 드라마 속에서 이제 손예진 씨가 말을 했던 것처럼 이 과정이 내가 상상한 것과 달랐을 뿐이지, 그러니까 그 기차가 내가 생각했던 A라는 기차가 아니라 B라는 기차였을 뿐이지 결국 내가 원하는 목적지로 데려다 줬다는 겁니다. 결국 내가 원하는 것들로. 그러니까 제가 좀 예를 들면은 제가 영어를 굉장히 가르치고 싶었어요. 근데 학원 같은 데 사실 취업을 할 수 있는 스펙이 아니었거든요. 뭐 영어 경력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하지만 오히려 뭐 학원을 취업하는 그런 보편적인 길이 아니라 나 스스로 클래스를 만들고 나 스스로 사업가로서 영어 강사를 일을 시작하다 보니까 사실 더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더 자유롭게 일하면서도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또 유튜브도 굉장히 뭐 그렇게 큰 노력 없이 성장할 수 있었고, 또 사실 옛날에 제가 이제 아나운서를 꿈꿨었거든요. <laughs> 별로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방송국에 들어가진 못했죠. 제가 뭐 아나운서 시험 준비를 하려다가 하지도 않았고 뭐 포기를 했죠, 솔직히 말하면. 하지만 이제 이 유튜브라는 나만의 방송국을 만들어서 영어 채널에 이어서 이 Inspiration Class라는 채널도 만들어가지고 뭐 작지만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로만 가득 채우고 제가 만나고 싶은 여러분들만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또 제가 다른 사람에게 항상 늘 영감을 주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또 이제 자유로운 삶을 꿈꿨고 돈과 시간으로부터 여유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라는 꿈을 꿨었는데 누군가한테 영감도 주고 또 내가 자유롭게 삶을 살고 그런 경제적인 어떤 풍요를 느끼는 어, 삶에 어울리는 사람으로 지금 성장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일 인 지식기업가 컨설팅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 뭐 제가 뭐 지금 엄청 유명해지지도 않았고 엄청난 부자는 아니지만 그 과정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어, 생각했던 어떤 계획대로 되진 않았어요. 네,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사실은. 근데 때로는 잘못 기차를 타기도 했지만 어쨌든 궁극적으로 내가 꿈꾸던 방향과 비슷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더라고요. 되게 신기하게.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에 새해에는 또 새롭게 시작했던 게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뭔가 누군가의 삶을 도와주는 거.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로 돈도 벌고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이제 일 인 지식기업 컨설팅이라는 걸 시작을 했어요. 그게 어, 어떻게 보면 제가 늘 자유로운 삶을 꿈꿨었고 동시에 내가 이런 삶을 살게 되면 다른 사람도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고 싶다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만 있었는데 어느덧 내가 혼자 일 인 기업으로 이제 팔 년 동안 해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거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생각지도 못하게 갑작스럽게 이런 컨설팅을 하게 시작됐고 시작하자마자 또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러니까 이게 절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펼쳐진다는 겁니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대부분의 우리가 타는 기차가 어쨌든 올바른 목적지에 도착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계획한 목표들도 분명 이루어질 겁니다. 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네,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 삶의 모든 부분을 통제하려고 하지 말자는 거죠. 계획에도 어느 정도 유동성을 주고 어느 정도 우연에, 우연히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터주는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또 어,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까지도 정말 레전드 강의라고 불리우는 이 청춘을 위한 강연에서 김어준 총수라고 아시죠? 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었어요. 지금 굉장히 오랜 팔 년도 넘은 영상인 것 같은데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 계획만큼 웃긴 게 없어요, 여러분. 계획대로 될 리가 없잖아. 그러면서 만약에 신이 이 사람들이 계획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렇게 말할 거다. 어, 이놈들 봐라. 어? 이것들이 계획을 세웠어? <laughs> 이러면서 비, 비웃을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 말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계획을 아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완벽한 계획이 완벽한 결, 결과로 이어질 거라는 어떤 착각, 반드시 내 계획대로 되어야만 한다는 어떤 강박관념이나 어리광, 우리는 그 알량한 자만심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아요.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라는 그 강박에서 벗어나잖아요. 그럼 딱 그만큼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정말이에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실제 제가 경험을 했고요. 지금도 계속 경험을 해나가고 있, 있, 있거든요. 제가 어, 아직 유튜브에서는 많이 언급을 안 한 것 같은데 블로그에 제가 이제 베짱이 프로젝트라는 글을 많이 썼었어요. 베짱이 프로젝트에 관련된 건 아래 링크로 이제 제가 남길 테니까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근데 이 베짱이 프로젝트를 그냥 장난스럽게 올렸는데 엄청나게 반응이 좋았어요. 사람들이 막 그걸 보고 뭐 글도 많이 봐줬지만 저한테 막 메일로도 많이 이야기를 하고 주변 친구들도 많이 연락이 오고 수강생들도 많이 연락이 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베짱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많이 갖는 이유가 우리 모두는 이 자유라는 걸 갈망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예, 베짱이 프로젝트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면 자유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베짱이처럼. <laughs> 네, 놀고 먹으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뭐 대충 그런 내용인데, 어, 그래서 이 어떤 자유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너무 내 계획대로 하려고 하지 않는 순간 오히려 더 많은 자유와 더 많은 어떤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부가 올 수도 있고 원하는 일이 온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길을 잃었다, 삶의 방향을 잃었다, 모든 일이 내 뜻대로 안 돼, 뭐 목표라, 목표로 한 일이 있는데 죽어라 노력해도 안 돼. 그러면 때로는 우리가 기차를 잘못 타보자는 거죠. 네? 그동안 갔던 길과 다른 길을 나서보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두렵겠죠. 낯설겠죠. 근데 그게 어, 그러면 좀 어때요? 원래 인생이란 게 그런 건데. 예? 어, 살짝 그 길의 여정에 어긋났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드라마에서 손예진 씨가 공유했던 명대사처럼 결국엔 우리가 그토록 바랬던 곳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결국엔 목적지로 데려다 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 어떤 내가 가진 세상에 대한 어떤 틀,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때로는 다른 사람의 세상도 경험해보고 또 나도 틀릴 수 있거든요. 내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멍청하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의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확신하는 이 길이 사실은 내 길이 아닐 수 있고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던 저 어떤 작은 골목길이 사실은 내, 나의 진짜 꿈을 찾을 수 있는 최고의 장소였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 기차를 타면서 계속 기차로 비유를 들자면 이 기차가 어떤 원리로 기차라는 어떤 물체가 움직이는지 우리 모르잖아요. 그리고 이 철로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매 순간 관찰하고 막 세고 따지고 분석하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삶의 여정이 펼쳐지는 그 과정이, 목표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알아서 도착할 거예요. 여러분들 막 이렇게 분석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우리 삶도 딱 그렇게 어떤 신의 계획에 맞게 알아서 잘 펼쳐질 거기 때문에, 참고로 뭐, 어, 뭐 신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종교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세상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서 펼쳐지게 냅두면 그때 비로소 우리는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 본 거 가지고 막 이렇게 말도 길게 하고 또 이거 블로그에 글 남겼는데 <laughs> 이렇게 길게 쓸 줄 몰랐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어, 이 오늘 제가 같이 공유드리고 싶었던 말은 너무 이제 우리 삶의 어떤 길에 대해서 조금 돌아갔다고 아니면 내 목표에서 좀 가깝게 느껴지지 않다고 해서 막 금방 막 좌절하고 포기하고 그러지 말고 어느 정도 그냥 여유롭게, 네, 유두리 있게 좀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목적지에 도달할 거잖아요. 네, 제가 경험을 했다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했고 오죽했으면 그런 속담까지 인도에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어, 제가 베짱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는데 좀 자유로운삶, 이런 어떤 어, 뭐랄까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큰 강박이나 그런 거에 없이 좀 편안하게 내가 좋아하는 일로 이제 돈도 벌고 또 다른 사람을 돕고 그런 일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제 아래 링크에 이 영상의 토대가 된 블로그 글을 공유를 해드릴게요. 거기에 이제 베짱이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나와 있고 뭐 저의 일 인 지식기업 컨설팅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 뭐 유튜브 사실 유튜브에는 댓글로 소통하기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블로그나 제 카페에서 같이 소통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매번 이제 아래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제 블로그나 카페에 와서 같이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고요. 어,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블로그에는 글 근근히 올리고 있어서 네, 거기 있는 글을 쓰고 나서 이제 유튜브에도 올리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다시 한번 공유하자면 인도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하죠. 네, 잘못한 기차가 때로는 목적지에 데려다준다. 네, 오늘 여러분들이 뭐 우연히 이 영상을 봤을 수도 있지만 이 우연히 봤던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꿈의 목적지로 향하는 잘못한, 잘못한 기차 중에 하나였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